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몸된 교회를 위하여, 몸된 주님을 위하여, 몸된 성도들을 위하여. 여러분, 우리 안에는 이왕 신앙생활 하는 거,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어 합니다. 이왕 못하는 것보다 잘하는 게 본인에게도 기쁨이 되고 또 즐거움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 오래 신앙생활 한 분들은 나름대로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성도들을 바라볼 때 신앙생활 잘하는 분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결단입니다. 신앙의 결단. 끊임없는 결단 속에서 나갈 때 그 신앙이 유지되고 또 새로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 오늘도 예배 가운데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 나왔지만 또 내 안에는 그런 어떤 영적인 결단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가야 되겠다. 여러분, 성경도 내가 읽어야 되겠다는 결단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기도도 해야 되겠다라는 결단을 가지고, 봉사도 섬김도 내가 해야겠다는 결단을 가져야 되는 거죠. 우리의 일반적인 삶에도 결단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신앙의 삶 안에도 결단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몸된 교회와 몸된 주님과 몸된 성도들 위해서 뭔가 새로운 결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그 결단이 이틀이나 삼 일 간다 할지라도 또 그 넘어진 자리에서, 실패한 자리에서 또 결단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여러분, 오늘 그 이십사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천천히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사 절 시작. 예. 바울이 지금 고백하는데 참 귀한 고백이죠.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여러분, 여기에 집중되는 단어들이 많이 있지만 저는 제일 먼저 집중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요, 나는 이제라는 것이에요.
이게 뭐냐면 바울의 결단입니다. 그러면 예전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나? 예전에도 바울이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어, 복음을 선포하면서 복음 때문에 받는 그 고난에 동참했던 삶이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지금 이렇게 어, 바울이 이런 결단을 가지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바울이 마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신을 향해서 나는 이제 라는 것이 결단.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 오늘 어떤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까? 우리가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때 어떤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가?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또 믿음의 관계성 속에서, 섬김과 봉사의 자리에서 오늘 우리 안에도 나는 이제라는 이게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붙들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기서부터 몸된 교회를 위해서, 몸된 주님을 위해서, 몸된 성도들을 위해서 나갈 수 있는 것이. 이렇게 결단을 가지는 신앙, 신앙과 또 신앙인과 그냥 뭐 흐지부지하게 뭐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출발하는 그 출발점은 같지만 도착, 도착점은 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조금 후에 기도할 때에 이런 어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결단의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나는 이제 땡땡땡땡땡 이라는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나에게 지금 어떤 신앙의 결단이 필요하고 삶의 결단이 필요하고 또 생각의 결단이 필요한가? 그래서 바울이 이 결단을 가지니까요, 어떤 고백을 합니까? 성도들로부터 받는 괴로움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괴로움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또 그 사랑스러운 성도들인데 성도들이 주는 괴로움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족 공동체 안에서도 또 우리 기관 안에서도 서로 사랑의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그 공동체 안에서 주는 괴로움이 있는 거예요. 부모가 주는 괴로움이 있고 자녀가 주는 괴로움이 있고 내가 또 남편에게 아내에게 또 내가 자녀들에게 성도들에게 주는 괴로움이 있을 수 있다.
그런데 바울이 결단하니까 이런 괴로움이 나에게 괴로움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성도들을 위해서 그 괴로움을 어떻게 한다고요? 기뻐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괴로움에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까? 성도들, 너희를 위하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 뭐죠? 이것은 어떻게 언뜻 잘못 보면 그런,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사건으로 모자라는가? 좀 부족한가? 뭔가 나의 액션이 거기에 들어가야 완성되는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은 충분한 것입니다. 마치 그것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 심히 좋았더라. 퍼펙트. 똑같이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은 우리 그 어떤 것도 보태지 않아도 그 자체가 퍼펙트입니다. 완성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그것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해 나갈 때에 그 첫째는, 첫째는 복음의 고난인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대충 살면 그냥 일상의 고난은 느낄 수 있지만 정말 복음을 위해 살면 복음을 통해서 받는 고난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또한 괴로움이고 고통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복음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하나님 나라가 충만해지는 그날까지 오늘도 자신이 교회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운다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고난에 동참하겠다는 결단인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현실 속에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 모른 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뒷짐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그래서 바울 안에는 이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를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 그래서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고 우리는 다 그분의 지체예요. 어떤 분은 눈이요, 어떤 분은 입술이요, 어떤 분은 귀요, 어떤 분은 손과 발이요, 어떤 분은 심장이요. 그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 몸, 몸처럼 어떠한 부위도 지체도 불필요한 부분이 없는. 그래서 여러분 의사들도 진짜 이 인체의 신비를 경험하면 하나님을 믿게 돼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 불필요한 부분이 하나도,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손톱 하나라도 불필요한 부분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새끼발가락 이렇게 보면 새끼손가락도 잘 이렇게 자세히 보면 못생긴 새끼발가락 예쁜 사람 있어요? 한번 내봐요. 발가락 중에 진짜 못생긴 게 새끼발가락. 저도 새끼발가락 예쁜 사람 못 봤어요. 뭐 내 발가락도 말할 필요도 없고. 근데 그 못생긴 게 제가 들어보니까요, 차로 말하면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데, 내리막을 내려갈 때, 내리막을 내려갈 때 그게 못생기고 보이지 않는데도 멈출 수 있는 그뿐이겠습니까? 우리 몸의 모든 어떤 구조들은, 구조들은 하나님이 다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교회는, 교회는 그와 같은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도 내가 복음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은 이유는 바로 몸된 교회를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을 위한 것이고 성도들을 위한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오늘 이 질문을 던져볼 수 있죠. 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 섬길 것인가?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때로는 교회를 위한다면 내 권리가 내려지고 포기될 수 있을까?
진짜 교회를 위한다면 진짜 교회를 위한 길이 무엇인가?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 안에 묵상되는 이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오늘도 자신이 교회의 일, 일꾼이 된 것을 굉장히 그는 어쩌면 자랑스러워하는 부분. 나 같은 죄인을 구원의 은혜만 주신 것도 감사한데 교회를 위해서 복음의 일꾼으로 삼아주신 것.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바울이 가지는 정체성이고 바울이 가지는 어떤 사명감과 소명감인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교회에 부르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세우신 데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너희의 굳게 서서 너희는 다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예, 여기도 바울이 나는 이 복음의 일꾼이 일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오늘 지금 감옥에서 있지만 그 시간들조차도 복음을 위한 시간이라는 그 고백을, 고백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 정체성, 일꾼이라는 정체성을 가지지 못하면요, 우리 안에 내 인생의 고난은 언제쯤 끝날 건가? 생활의 고난이든 신앙의 고난이든 자녀에 대한 고난이든 남편과 아내에 대한 고난이든 성도에 대한 고난이든 계속 시간적인 개념으로만 그것을 바라보게 되어지는 거죠. 어느 세월에 내 고난은 끝날 것인가? 어느 세월에 내 인생의 눈물은 닦여질 것인가? 그런 어떤 마음들을 가지기 쉬운 것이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옥에 갇힌 것도 내가 복음의 일꾼이기 때문에 이 지금 복음의 고난에 동참하고 있는 시간들이라는 그 고백을 가지는 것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지만 교회 때문에 아플 때가 있잖아요. 목회자를 사랑하지만 성도들을 사랑하지만 목회자와 성도 때문에 아플 때가 있잖아요.
전혀 그런 것이 없는 것처럼 다 초월한 표정으로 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정직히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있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아, 내가 교회를 좀 옮겨볼까 그런 생각도 가질 때도 있을 수 있는 것이. 뭐 신앙은 포기하지 않겠지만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가 있는 것이. 그럴 때 여러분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교회의 일꾼으로, 복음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오늘도 세워주신 그 정체성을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가슴에 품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에 그래서 바울이 똑같은 고백을 해요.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여기 너희는 성도들이고 교회인 것이요, 교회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데 우리를 무엇 삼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도구 삼으셨다. 여러분, 물건은 여러분 집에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지만 물건은 주인의 손에 자주 쓰이는 게 좋아요. 자주 잡히는 거. 아무리 화려하고 번쩍거리는 거라도 뭐 일 년에 잔치 때 한두 번 쓰는 그런 것보다는 늘 쓰이지만 평소 때 늘 주인과 정감 있게 쓰여지는 것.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일꾼 된 것은 단순한 노동을 위해서가 아닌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축복의 도구로, 통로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오늘도 세우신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데 나를 쓰신다는 것, 이것은 대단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어떤 소명과 사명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바울도 사람이기 때문에 좀 감옥 안에서 흔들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기에 어쩌면 계속 바울이 이런 고백을 성도들에게 도전을 주면서 하는 것이에요. 그게 전부 고백 아닙니까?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이십오 절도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나는 내가, 계속 자신을 향해서 오늘 스스로 믿음의 정체성에 대해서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 그리고 바울은 얘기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이것은 정말 비밀인데 이 비밀은 무엇이냐면 바로 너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라는 것이. 여러분 이십칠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예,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라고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 그러기에 오늘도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는 또 큰 소망이고, 거기에 동참하면 할수록 얼마나 그 영광이 풍성한지를 풍성한지를 우리도 그것을 알게 되고 또 그것을 경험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 바울의 고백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떤 장소가 굉장히 좋아서 그 장소에 사람들에게 소개할 때 그냥 들은 사람과 그 장소를 가본 사람은 차이가 나는 것이에요. 말하는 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냥 안 가본 사람은 그냥 좋다 하더라. 그냥 가본 사람은 진짜 좋더라. 안 가본 사람은 그냥 들었기만, 듣기만 들었기 때문에 하더라 밖에 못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경험한 사람은 좋더라라는 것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왕 믿음의 삶을 살 때 하더라의 신앙이 아니라 좋더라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더 그 계속 그 속에서 그 풍성함이 얼마나 얼마나 큰가. 오늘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우리가 뒤에 말씀은 또 우리 다음 주 수요일 좀 살펴보고요. 오늘 우리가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싶은 것은 바로 오늘 이 세 가지의 어떤 기도의 제목입니다. 첫째는 나는 이제라는 그런 어떤 그 결단. 그리고 두 번째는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나는 어떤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 나갈 것인가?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직분은 크고 작더라도 크기와 상관없이 지금 무엇을 이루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가 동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이 건물은 사실은 교회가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해서는 그냥 우리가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예배당이에요. 진짜 중요한 교회는 바로 성도들이에요. 성도가 교회인 것이. 그리고 우리 자체가 내 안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인 것이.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안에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그분의 그 풍성함을 우리가 경험하고 깨닫는 그것이 바로 믿음의 여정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거들어야 될 신앙의 아름다움이며 신앙의 길이 되어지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